어, 또 배터리가 갑자기 나가서 죄송해요. 여기서부터 다시 설명할게요. 어, 길게 연계된 기술이라는 거는 제가 말씀을 다시 드리면 포항제철 가면은 어떻게 해요? 제품을 갖다가 철광석을 코크스와 섞어서 뽑아내서 압출 제품도 있고 압연 눌러서 만드는 제품도 여러 가지 철강 제품을 만들죠. 그래서 프로세스를 받는 어떤 그런 어, 생산 과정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얘기하고요. Mediating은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에 있는 그 공인중개사들 있잖아요. 공인중개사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을 연결시켜주고요. 어, 그리고 어, 우체국 같은 경우도 편지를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을 연결시켜주죠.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인텐시브는 요새 자동차 같은 경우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전자 장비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삼성이 자동차 산업에 뛰어들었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삼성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이라는 오디오 어, 회사를 인수해가지고 그 자동차에 납품을 하고 있으니까, 그죠? 전자제품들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공학도 들어가고 기계도 들어가고 전기 기술도 들어가다 보니까 종합적인 어떤 기술들이 집약됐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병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종합병원 같은 경우도 진료과가 이렇게 다 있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조직이 보유한 기술들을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페이지 어, 챈들러 이론의 시사점을 한번 볼게요. 톰슨 이론과 챈들러 이론의 시사점을 볼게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외부 환경 변화가 조직에 영향을 미친다는 걸 인식하게 됐다. 그죠? 계량적 접근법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뭐, 어, 그 행동적 접근법에서는 환경의 위험 요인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직이 생존하기 위한 운용 방향성을 설정하고 이에 따른 조직 구조를 마련한다. 그 챈들러의 이론이죠. Structure follows strategy. 그죠? 조직 구조가 전략을 따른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환경에 부합할 수 있는 어, 핵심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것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화두가 되었던 어, 조직이 보유한 핵심 역량, core competency와 관계가 있다는 측면에서 중요하다. 어, 톰슨은 Long Linked Technology, Mediating Technology, Intensive Technology를 이야기했다. 그리고 폐쇄적 관점의 경영 이론과 개방적 관점 이론의 경영 이론이 통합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폐쇄적 관점이라는 거는 외부 환경을 영향 요인을 외부 환경의 영향 요인을 생각하지 않고 조직의 어떤 효율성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조직 운용의 어떤 중요한 어떤 그런 원칙들을 마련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고, 외부 시스템을 인식한다. 오픈 시스템이라는 거는 외부 환경 요인을 인식한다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어, 톰슨의 이론을 보면은 조직의 합리성 중요하잖아요. 그죠? 조직의 합리성, 외부 환경을 인식해서 어, 경계 관리 활동을 하기 위해서 buffering department, 완충 부서를 마련하고, 조직 설계에 필요하겠죠. 재설계가. 그리고 조직 내부적으로는 폐쇄적인 관점에서는 technological rationality, 기술적 합리성을 추구해서 어, 조직에서 생산하는 제품이나 고객들한테 제공되는 서비스를 품질을 극대화하는 어떤 특징을 갖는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사 부가 조금 뒷부분이 부족해서 어, 한 오 분 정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챈들러 이론하고 특히 우리 어, 톰슨 이론 쉽지 않았는데 어, 그 부분들 여러 번 좀 반복해 보시면서 이제 에, 이해하시고 잘 모르시면 어, 언제라도 질문 주시면 제가 어, 예를 들어가면서 친절하게 예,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